Nightmare is over라고 그러더라고요.
음, 악몽이 끝났다.
악몽이 끝났다. 저도 똑같은 생각이었어요.
음.
주술과 음모론으로 덮인 터널을 통과하다가 햇빛으로 나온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
조갑제 대표님, 제가 한 사십 년 만에 얼굴을 마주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마지막으로 뵀을 때가 제가 아직 이십 대 때였는데 밥 사주고 차도 사주시고 예, 그때가 마지막이었어요.
맞아요. 천구백팔십육 년
아, 네.
그때쯤이었던 것 같아요.
프레스센터에서 만났어요.
예, 시청 있는데, 예.
식당에서.
기억력이 좋으시네.
근데 이제 굉장히 나라 걱정을 엄청나게 하시는 것 같아요. 지금 소감을 들으니까. 제가 조금 부끄러운데 저는 그냥 아주 단순히 생각했거든요. 오늘 밤부터는 좀 편안한 마음으로 잠자리에 들 수 있을 것 같다. 새벽에 깼을 때 갑자기 막 탄핵, 계엄, 헌재 이런 단어들이 머릿속에 떠오르면서 다시 잠을 이루지 못하는 이런 밤이 끝날 것 같아서 되게 좋다. 그런, 아마 저 같은 사람이 밖에 돌아다녔나 봐요. 우리 광화문에서 사람들 표정이 좋다는 게.
맞습니다.
일단 저는 그런, 그런 안도감이랄까 많이 느꼈습니다.